네.
촬영하시면서 어떠셨나요?
남자도 하기 힘든 액션을 <laughs> 선배님이 정말 대단하게 소화해내셨고 너무 힘드셨을 텐데 체력적으로. 그리고 저도 혜수 선배님과의 액션이 있었기 때문에 되게 마음이 아팠죠. <laughs>
거침없던데.
<laughs> 자, 지금 뭐 폭로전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아까 보니까 액션씬을 찍고 나서 이렇게 김혜수 씨를 이렇게 예, 괜찮으시냐고.
네. 네. 이 카메라에 보여서 거의 실제로 할 수밖에 없었던
나 밟았잖아요.
네, 저기
너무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
마음 아프지만 한 번에 끝내기 위해서.
<laughs> 너무 세게 제가 하고 마음이 아팠어요. <laughs>